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일단 시작하기 전에 근데 오늘 좋은 소식이 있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매일매일 영어소원 책이 이렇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정말 인쇄가 돼서 와가지고 제가 오늘 스튜디오에도 한번 들고 와봤어요. 자, 요거 그쵸? 지금 말씀드리는 거 우리 아시다시피 지금 사이트에서도 다 글들이 있기 때문에 음원도 있기 때문에 이거 책을 굳이 사시지 않으셔도 되는데요. 책 정말 예쁘잖아요. 보시기도 훨씬 편하고 이 안에 뭡니까? 영문이랑 한글이랑 같이 다 있어요. 단어도 정리되어 있고요. 제가 정말 무엇보다 열심히 열심히 만든 책입니다. 제가 사실 본업이 강의가 아니라 이건 책 만드는 일을 하고 있어요. 책 나왔으니까 꼭 한번 네, 구매를 하시면 지금 인터넷 서점에서 가보시면요 다 있을 거예요. 구매 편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가격도 뭐 저렴하고 하니까 한번 네, 사시면은 아주 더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도 더 힘이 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저희 처음에 취지가 뭐 책 팔고자 이런 건 아니었지만 참 책이 나왔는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학생들도 이제 지금까지 꾸준히 들어오신 분들은 책을 하나 소장하고 계신다면 굉장히 의미가 깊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꼭 한번 네, 관심 가져서 한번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아무튼 자, 날짜 확인하고 오늘도 그럼 어김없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날짜 확인해 볼까요? 오늘 날짜는요 1월 7일 되겠습니다. January 7th 되겠고요. 자, 오늘 명언은 정말 짧아요. 정말 그냥 딱딱 보면 그냥 순식간에 끝나는 명언인데 어쨌든 사실 영어가요, 사실 다 그래요. 그냥 딱딱 보고 끝나야지. 맞아요. 뭐 좌에서 우로 딱딱 봐야지 그냥 딱 끝나는 게 사실 영어야 됩니다. 분석하고 하고 뭐 관계사가 와서 뭘 붙이고 이런 것들은 학교 문법 시간에, 국어 시간도 문법이 다 있듯이 그 문법 시간에 해주는 걸로 충분하고 결국엔 뭐예요? 그 가져온 거 지식 가지고 뭐예요? 좌에서 우로 한 번에 reading하고 그 읽은 대로 speaking하고 writing하고 하는 게 그것이 영어를 잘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좌에서 우로 오늘 어김없이 명언은 너무 짧긴 하지만 어쨌든 해설문도 사실 긴 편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그걸 기억하고 뭐 좌에서 우로 한 번에 바로바로 이해한다라는 거, 그거 우리가 왜 하고 있는가 기억하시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No fighting. Fight 뭐요? 싸우는 거죠. No fighting. 근데 no fighting. 싸움이 없으면요, 싸우지 않아요. No biting. Bite는 뭐예요? 이렇게 깨무는 거죠. 그 biting, 깨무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깨무는 거 뭐겠어요? 상처 주는 거, 뭐 이런 의미도 포괄적으로 되겠죠. 싸우지 않으면 뭐 상처 주는 일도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누가 얘기했냐? Else Humelund Minarik이라는 분이 얘기했는데요. 이 약간 뭐예요? 덴마크계 미국인 동화 작가예요. 근데 그 덴마크계라서 읽는 게 약간 독일식으로 읽어서 이름이 약간 특이해요. 근데 어쨌든 요 분이 한 말 아주 심플하죠. No fighting, no biting. 근데 이게 약간 이 은유를, rhyme을 살리느라고 이렇게 한 말. No fighting, no biting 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해설문 바로 가볼게요. 해설문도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항상 처음 등장한 건 뭡니까? 행위자, you, 당신 나왔습니다. 그 다음 뭐겠어요? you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거나 혹은 동작이거나, 다음 대부분 동작으로 해야죠. You don't have to like 할 필요가, have to는 뭐예요? 뭐 해야 한다. 근데 like 여기는 의미상 like가 맞겠네요. Don't have to like, 좋아할 필요가 없어요. 좋아할 필요가 없는데 그럼 이 대상 뭐예요? 대상은 everybody. 모두를 좋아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but 하지만 sometimes 때때로 마당 깔아주는 때때로 아직 행위자 안 나왔어요. 때때로 때때로. 근데 그 다음 또 뭐겠어요? 행위자 you 당신은요 have to deal with, deal 하면 뭐예요? 다루는 거죠. 어떤 처신하는 거죠. 네, with 뭐와 함께 이거를 처신해야 돼요. 뭐를 어떤 사람을 people 사람들을 deal with 해야 돼요. 대우해야 돼요. 뭔가 다뤄줘야 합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사람들 뭐 어떤 사람들인지 뭐 궁금해요. 어떤 사람들인지 좀 정보를 주세요. 어디 주면 되겠어요? 그냥 뒤따라오면 되겠어요. You don't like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그도 나오죠. 그죠? 할 말 던지고 따라오는 거. 뭐예요? 그러니까 자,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영어로 얘기해 보세요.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뭐뭐 하는 사람들. 결국 할 말 뭐야? 사람들이잖아. 할 말 던지고 사람들을 그냥 영어로 바꾸면 돼. 사람들, people. 그 다음에 뭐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you don't like 하면 요거 뭐다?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근데 여기 다른 거랑 연결된 거죠. Deal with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 Deal with people you don't like. 그죠? 요거 할 말 던지고 따라왔다는 거. 행위자 동작으로 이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with 다음에 또 요거 나오고 찍고 얘가 이런 내용, 자세한 내용 이어진다라는 거 구조 자연스럽게 보이면서 소리내서 읽으면서 바로 자연스럽게 읽으면서 이해하시면서 가시면 됩니다. 할 말 던지고 자세한 내용 따라온다라는 거 오늘도 어김없이 나왔네요. 그러면서 자, there are, there is, there are는 약간 독특한 시작이죠. 있다, 있어요. 뭐가 있어요? Ways, 길들이 있어요. 길들이 있어요. 근데 뭐 어떤 길들? 그냥 따라 붙어줘야 될 것 같잖아요. 그죠? 그냥 따라와요. 그러니까 ways 길들이 있어요. 어떤 길? To make 만드는 길, 시간차 이제 앞으로 만드는 길이 있어요. 만드는데 뭐를 it is 그것을 어떻게 easier 쉽게 쉽게 만들어요. 근데 on yourself 너 당신 스스로에게 and them 그들에게, 그러니까 그들에게 또 당신에게 뭐요? 그것을 더 쉽게 만들어주는 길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사실 정확히 말하면요. There are ways 여기서 끝나는 건데 이거는 뭐예요? 이거 다 어떤 way인지 그것을 당신과 그들에게 쉽게 만들어주는 길이 있습니다. 뭐뭐 하는 길이 있습니다. 할 말, 근데 결국 할 말은 뭐 길들이 있습니다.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던지고 자세히 따라온 거나 마찬가지예요. 단지 근데 뭘로? to부정사로 엮여서 시간차로 엮여서 그런 부분들도 확인하시면서 그죠? 그런 이게 쉽게 하는 이렇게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뭔가 이렇게 deal with 할 수 있는 거를 조금 쉽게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라고 하면서 그 방법을 얘기해 줍니다. 자, hear 들으세요. 들으면은 듣는 대상 나와주셔야겠죠? Their opinions 그들의 의견을 들어주세요. 그리고 be careful 아주 유념하십시오. 조심하십시오. 본질은 of their feelings 그들의 뭐요? 느낌들을 아주 그냥 느낌들에 아주 조심하세요. 뭐 기분 상하지 하지 않게 하도록 뭐 조심하세요. 이런 의미겠죠. 조심하세요. 그리고 treat 대하십시오. 대하는데 대하는 대상 나와줘야겠죠. Them. 그들을 대하세요. 근데 그들을 대하세요. 뭘로 어떻게 자세한 얘기 붙어줘야겠죠? With respect. 존중심을 가지고 존경을 가지고 대하세요. 라고 얘기하네요. 그러면서 또 be willing to, willing 하면 뭔가 기꺼이 하려고 하는 be 존재와 상태가 하려고 해요. 요렇게 존재 기꺼이 하려고 해요. 그래서 약간 거의 뭐 조동사처럼 많이 쓰이죠. Be willing to 뭐 기꺼이 하십시오. Compromise. Compromise 하면 뭡니까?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 암기해 두세요. 타협하다. 뭔가 타협하다라는 의미. 그래서 그러니까 기꺼이 타협하세요. Be willing to compromise. 기꺼이 타협하세요. 그 다음에 listen. 들으세요. 그 다음 또 뭐라고 합니까? 그러면은 you, 당신은 행위자 나왔습니다. 당신은 may learn, 아마 배울 겁니다. 배울 겁니다. 뭘 배우겠어요? 나오는 대상 나와주세요. That, 뭐를? You, 당신이요. Have, 가지고 있어요. More, 더 가지고 있어요. In common. In common 하면 뭡니까? 어떤 공동으로 함께 가지고 있어요. Than you think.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당신으로 생각했던 것보다 more를, 더 많은 것들을 in common, 공동으로 가지고 있어요. 함께 가지고 있어요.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배울 것입니다. 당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우리는 이렇게 잘 얘기를 듣고 잘 존중심으로 대하고 이렇게 기꺼이 compromise 하려고 하면은 대화하고 이렇게 타협하고 뭔가 협의하려고 하면은 뭡니까? 아, 생각보다 이 사람들하고 내가 좀 공통점이 더 많구나. You have more in common than you think. 생각하는 것보다 더 공통점이 많구나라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뭡니까? 그런 사람들을 내가 좀 싫어했던 사람이지만 조금 더 대우하기가 편해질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짐도 이렇게 해줍니다. Today, 오늘 나는요, I'll try, 나는 try 할 겁니다. 뭐를 listening, 듣는 거를 try 할 거예요. 듣는 거를 뭐 instead of fighting, 싸우는 것 대신에 한번 듣는 것을 시도해 볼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자, 요거 하나 짚고 넘어가 볼게요. 짚고 넘어갈게요. 뭐 try 다음에 흔히 말하는 try to, try ing, 뭐 의미 차이가 있다 얘기하죠. 자, 요 차이, 여기는 ing 형태로 왔는데요. Ing 형태로 왔는데요. Try to 하면 이렇게 뭐라고 외웠어요? Try to, try ing. 기억 안 나시죠? 맞아요. 기억 안 나요. 그 문법책에서 한 거 지나가면 거의 기억 안 나요. 정상이에요. 스스로 확대하지 마세요. 정상 괜찮아요. 근데 그냥 그러니까 개념적으로 이해해보세요. Try, 시도해요. To, 뭐 그래서 이렇게 시간차 해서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걸 시도해요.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걸 시도해요. 그리고 try ing는 시도하는데 ing, ing 이미 되고 있어. 이미 되고 있는 거를 이렇게 뭐요? 한번 톡 해봐요. 이런 ing, 이미 ing try 다음 ing 이미 되고 있어. 이미 되고 있어. 이미 되고 있는데 내가 굳이 안 해도 이미 되고 있어. 이미 되고 있어. 근데 그걸 뭐야? Try 한번 해보는 거예요. 뭐 약간 의미가 try to는 뭐예요? Try 시도해서 자, 앞으로 이제 해볼까 해서 약간 의미가 노력하다라는 의미가 뉘앙스가 녹아 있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Try ing는 이미 되고 내가 안 해도 이미 되고 있는 걸 한번 이렇게 톡 해봐. 약간 시험 삼아 해보다 이런 의미가 돼 있어요. 그래서 외우죠. Try to 노력하다. Try ing 시험 삼아 해보다. 근데 그런 뉘앙스가 왜 녹아 있는가를 생각해 보세요.
to부정사의 뉘앙스, ing의 뉘앙스. ing는 뭐 이미 잉 되고 있는 거, 장면이 이미 되고 있어. 같이 일어났고 한번 try 한 거. Try to는 이제 하려고 이게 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하는 거니까 뭐야? 노력하다는 의미가 녹아 있다는 거. 그런 부분들도 자, 암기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암기하세요. 암기하면 좋아요. 근데 뭐 이해하고 암기하시면 훨씬 기억에 잘 남으니까 그런 것도 사소한 거 보면서 I try, I'll try to listen이니까 한번, 그러니까 뉘앙스상으로는 한번 한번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약간 이런 뉘앙스가 사실 녹아있죠. 근데 여기선 to나 ing나 크게 차이는 없지만 어쨌든 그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하시면서 보시면은 훨씬 더 영어 실력이 쑥쑥 향상될 것입니다. 네, 확인하시고 네, 늘 말씀드린 카페 주소랑 트위터 주소도 여기 있고요. 네, 되게 많은 분들이 갈수록 또 같이 올려주면서 함께 참여하고 계시니까 아직도 해보지 않다, 아직도 약간 좀 내 발음들이 부끄러워서 좀 참여 못하겠어요, 이런 분들 괜찮아요. 괜찮아요. 처음부터 잘하면요, 여러분 이거 안 듣고 있죠. 여기 하시면서 잘하게 되는 거예요. 한번 오시면서 같이 참여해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되게 짧지만 좀 약간 임팩트 있는 명언 No fighting, no biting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마무리 녹음 잘 하시면서 네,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